파수꾼 동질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금요특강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제목을 뭐로 해야 될지 딱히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제목을 지었습니다. 4주 만에 금요특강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금요일에 주로 파수꾼의 단상을 올리는데요. 파수꾼의 단상으로 해도 상관없는 내용인데 그래도 특강이라 해야 또 분류가 좀 되죠. 이미 지난주 라이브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3월 23일 주일 오후 특활 시간에 진행한 특별활동 시간에 진행한 특강입니다. 철저하게 이제 그 내용 자체가 울타리 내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작성된 것이어서 이제 보편교회적으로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는. 그래서 수정을 해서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 똑같은 마음과 똑같은 의도로 전달이 될 줄로 생각합니다. 4개월 전 11월 24일 제가 교회 교육과 가정신앙 교육에 대한 특강을 했습니다. 그 부분도 제가 채널에 올렸을 것입니다. 오늘은 교회에 대해서 보다 본질적 내용을 가지고 제가 특강을 진행하려고 해요. 우리가 본 교회든 그리고 이 채널에 모인 이유, 현월TV에 모인 이유도 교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였고 만나게 된 거 아닙니까? 우리가 본교회든 어찌든 상관없이 주일이라고 하는 시간에 <clears throat> 대한민국 내에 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교회라는 이름으로 숱하게 많은 사람이 예배당에 모입니다. 정치적 혼란과 더불어 교회도 크게 두 갈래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교회의 본질을 죽고 사는 문제다, 이렇게 신앙하는 우리도 현대교회 신자 무리 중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죠. 아주 예전에 제가 <clears throat> 교회 안에 교회가 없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론이 무너지고 있다고 했고 이미 무너져버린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한마디로 교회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절대 다수의 구성원이 되어버린 현대교회 실상이라는 거죠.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이 세상 가운데 자신에게 속한 하나의 교회를 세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한 백성을 그리스도를 통해 불러 모으신다는 뜻이죠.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구원작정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죄악에 익숙한 현대 교인들은 상당수가 종교적 열심으로 포장된 욕망에 이끌려서 주인 몸된 교회를 자기 의지와 뜻을 따라서 경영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속죄의 은혜를 입은 성도라 해도 자기 취향에 맞는 교회를 만들고자 하는 유혹에 빠진 거죠. 이런 모습은 또 다른 형태로 오늘날 나타납니다. 한참 전부터 자신이 원하는 교회를 찾아 떠난 숱하게 많은 영적 난민들. 참된 교회를 찾아 나선 행위 자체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지적하는 게 아니죠, 저는. 그런 분들의 심경을 너무 잘 아니까. 그런데 본질이 아니라 자신의 취향에 맞는 교회 찾으려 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자기 경험에 따른 사고를 바탕으로 교회를 만들어내거나 찾는 게 아니고 성령의 조명을 따라서 끊임없이 문제를 확인하고 성경에 기초해서 잘못을 교정하고 분별하려는 노력으로 비로소 참된 교회에 근접할 수 있는 본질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노력하는 일을 찾기가 어렵죠. 참된 교회를 찾는 일은 모래사장에서 바늘찾기와 같고, 반면 거짓교회 찾는 일은 손바닥 뒤집듯이 쉬운 시대입니다. 거짓교회를 분별하는 만큼 참된 교회가 우리 눈에 들어옵니다. 개혁신앙을 이야기하고 칼빈주의, 보수주의, 개혁교회 표방한도 이야기한다 했어요. 참된 교회냐? 그럴 순 없다는 거죠. 알맹이 없는 주장은 거짓을 더욱 조장하니까요. 교회란 이름의 형식을 가지고 있다 해서 참된 교회는 아닙니다. 교회의 표지는 외형이 아니라 내면적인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참된 전파, 올바르고 정당한 성례, 신실한 권징사역이 이루어지는 곳이 참된 교회입니다. 이 중에서 두 가지는 되는데 한 가지가 안 되거나 한 가지는 잘 되는데 두 가지는 안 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날 참된 교회를 모래사장에서 바늘찾기와 같다는 건 과장된 말 결코 아닐 겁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주목할 것이 에베소서의 말씀입니다. 4장 1절로 16절의 말씀을 제가 중요하니까 낭독을 할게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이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이 부분이 중요하니까 여러분 꼭 다시 읽어보십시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원래 교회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발견해야 됩니다. 에베소서에서 교회의 원래 모습은 두 가지에 기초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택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 에베소 1장 4절과 4장 24절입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 서두에서 교회의 원 모습에 대해서 분명히 밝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교회는 창세전 선택과 예정에 근거한다는 것. 교회는 많은 사람이 착각하는 대로 인간의 신앙심을 근거로 세워진 또는 세워나가는 종교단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신앙 공동체란 말도 틀린 말이기 때문에 저는 쓰지 않습니다. 만일 교회가 인간들의 신앙과 종교적 행위에 근거해 세워지는 것이라면 공동체가 맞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잖아요. 에베소 1장 3절 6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에베소서 1장 3절에 기록된 우리라는 말은 바울 사도 그리고 에베소 교회를 포함한 모든 지상교회를 가리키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하늘의 복을 소유한 자들을 말하지요. 그 복은 땅에 기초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입니다. 즉 첫사람 아담이 지어지기 이전 창세전에 자기 백성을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자기 자녀로 예정하셨는데 그것이 성도에게 주어진 복이라는 뜻입니다. 이미 창세전에 이미 주님의 교회가 확정되어서 역사 속에 내재되어 있었다는 뜻이죠. 한마디로 참된 교회의 모습은 원모습, 창세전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 안에 존재, 즉 선재했다는 뜻입니다. 자기 백성을 선택하신 이유, 에베소 1장 6절에 나오죠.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영광 때문에 창세전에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즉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인간의 종교적 노력과는 상관이 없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 가신 경륜의 결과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의의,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것이 바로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함은 창조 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에 따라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요, 전적으로 주님으로 말미암음입니다. 대요리문답과 소요리문답 제1문답은 요거잖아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을 때 사람은 그냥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의미한다고 봐야 되는 거죠.
에베소 3장 20절로 21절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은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존재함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창세전에 택하신 자기 백성 가운데 존재하고 그들을 구속하신 그리스도에 의해 확증되는 것입니다. 창세전에 선택받은 자기 백성의 전체 무리, 즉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므로 그 의미를 발생하게 됨을 말하고 있다는 거죠. 진짜 중요한 부분을 생각합시다. 그리스도로 인해 세워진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영광과 찬미가 이미 창세 전에 결정되어 전 역사와 공간을 통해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에베소 4장 21절 24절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자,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구습을 좇는 옛사람과 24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을 따른다는 말은 곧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라고 번역을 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형상 닮도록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 아담의 범죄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의 실제적 능력을 제어당하고 타락한 아담의 형상을 덧입게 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은 하나님의 형상이 상실이 된 게 아니라 기능고장 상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연인들은 어떻게 봐야 되냐? 이 부분에서 신학자들의 견해가 갈리죠. 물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보는 견해를 취합니다. 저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 껍데기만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지만 적어도 우리가 기능적 측면의 고장과 껍데기만 남아있는 형태의 형상이다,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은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껍데기에는 생명력이 없잖아요. 그것 자체에 어떤 가능성을 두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분명 짐승과 차이가 있으므로 창조 질서적 차원에서 사람은 여전히 하나님 형상이다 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성도들이 좀 받아들이기 편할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는다는 건 타락한 아담의 형상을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새 사람을 회복하여 입어야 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즉 창세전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들이 아담의 타락 이후에도 여전히 가지고 있던 내재적 하나님의 형상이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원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함을 말합니다. 그 형상은 하나님께서 처음 자기 형상대로 지으신 타락 전 아담이 가진 형상입니다. 그러나 아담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들이 타락한 아담의 형상을 덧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교회에 속한 성도들에게 그 옛사람, 곧 범죄한 아담의 형상을 벗어버리라 요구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된다. 그러므로 교회는 범죄한 옛사람 아담의 형상을 벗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새 형상을 입은 성도들의 모임이 되는 거죠. 바울 사도는 교회에 관한 교훈을 주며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 교회 관계를 설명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들의 모임인 교회와 천상에 계시는 하나님 사이 존재하는 실체적 관계를 의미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존하며 드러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개념 하나를 확립하십시다. 이 제목인데요. 모든 교회는 모든 시대를 통과하는 하나의 우주적 교회로 동일한 본질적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 우리가 배우는 내용이죠. 보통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성도들의 총합을 우주적 교회라고 하고 또 보통은 보편적 교회라고 해서 똑같이 동일시해서 부릅니다만 벨기에 신앙고백서 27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이것이 나중에 다루겠습니다만 그러나 우주적 교회는 이제 전체를 포괄하는 개념으로 보자는 거죠. 보편교회는 동일한 시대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지상의 참된 교회, 참된 성도의 전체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므로 개교회주의가 설 곳은 없습니다. 개교회주의적 교회는 참된 교회에서 떨어진 교회이고 정확히 교리적으로는 이단이고 교조나 교주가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라 부를 수 없고 교회라는 이름만 가진 거짓 교회가 되는 거죠. 교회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모임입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이 택함받은 성도의 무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속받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존재하게 됩니다. 즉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이 담긴 보배로운 그릇과도 같다는 거죠. 그 영광은 인간들의 종교적 행위와 노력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존재에 근거하는 겁니다. 매 주일 강설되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에 연관된 매우 구체적인 면에서 이해가 돼야 되죠. 성경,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전을 기초로 한 교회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의 존재로 의미를 발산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너무나 소중한 보편교회 성도들께 <laughs> 드리는 말씀입니다. 본교회, 본진이라고 표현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멀티라고 해야 되겠죠. <laughs> 본진의 바탕을 두고 있으니까 울타리 안에 울타리 바깥이지만 남이 아니고 광주 신실한 교회 현월TV 라는 이 유튜브 채널은 전 우주에서도 하나의 점에 불과하잖아요. 우주적 교회로 이야기를 하면 2025년, 21세기하고도 25년이 지난 시점을 살아가는 티끌 같은 점. 교회 역사를 2000년이라고 하는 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정확히는 하나님의 완벽한 형상으로서 예수님이 성육신한 시점으로부터 2000년이 지난 것이지 <clears throat> 교회 역사가 2000년은 아니에요. 교회는 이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선택하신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이 지어지기 이전, 창세전 자기 백성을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자기 자녀로 예정하신 하나님. 이미 창세전에 주님의 교회가 확정되어 역사 속에 내재되어 있었던 거예요. 참된 교회는 창세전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 안에 선재했다. 바로 이겁니다. 그러므로 그 안에 존재한 우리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우리. 교회는 우리라고 하는 거예요. 광주 신실한 교회, 그리고 담임 목사인 윤 목사가 운영하는 현월TV. 어떤 이들의 마음속에서는 윤수일이라는 사람이 독자적으로 세운 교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선택의 작정 가운데 두신 자들이 때가 되어서 부르심 받아서 이곳에 모였으니까 그것보다 더 놀랍고 감격적인 사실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사역을 울타리 바깥에 있는 보편교회 성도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만든 2019년도부터 이어져 온 현월TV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관계가 세상 어떤 관계보다 더 놀랍고도 놀라운 관계이므로 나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그 말이 더 와닿아야 되는 거죠. 여기서 생리적 가족관계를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지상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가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하늘가족 앞에서는 사실 대단한 게 아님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이삭도 이스마엘이란 형이 있었어요. 야곱도 에서란 형이 있었는데 심지어 이 둘은 쌍둥이입니다. 성경에서 같은 씨, 같은 복중에서 태어났다고 크나큰 의미를 둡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택하심의 의미를 둡니까? 하나님이 영원하신 작정 안에서 만나게 된 사실이 더 귀하고 놀라운 기적이라는 겁니다. 저는 신학교 들어가기 때부터 전부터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사람입니다. 어떤 말을 들었느냐? 바로 가족하고는 목회하지 마라. <laughs> 가족이라 하면 이제 부모, 형제, 자매를 말하는 거겠죠. 만약 시작은 같이 하더라도 어느 시점이 되면 내보내라. 일일이 제가 주변에서 들었던 이야기도 할 수 없습니다만 적어도 제 주위에서 가족하고 목회하라는 말을 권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그리고 가족하고 목회해서 괜찮았다고 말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laughs> 그런데 제가 거기다 대놓고 뭔 말을 하겠습니까? 왜? 우리 광주 신실한 교회도 분명 윤 목사 가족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니까요. 상당하다는 것 이상이죠.
그러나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제 저는요, 그 모든 이야기들이 좀 소위 속된 말로 개소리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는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 자체도 이미 교회가 그릇된 방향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나온 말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물론 아주 소수 의견으로 가족과 함께 목회한다는 것의 어려움을 아는 그런 어떤 정말 목사를 아끼는 성도들의 안타까운 심경도 있겠지만 적어도 가족과 목회하지 말라는 건 교회 성장주의 영향이 크다고 봐요. 교회가 사람이 불어나고 커지고 규모 있게 되는 게 목회적 성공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의 기준이 되어버렸으므로 거기에 방해되는 교회 경영은 차단해야 된다는 식의 생각이 여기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너무 잘 알죠. 제가 그거를. 왜 모르겠습니까? 응? 그렇게 했을 때 한계점이 분명해요. 사실은 이런 상황 속에서 환경에서는. 이거는 그런데 반면 생각이 이런 거잖아요. 순전히 조그만 가게 하나 운영하면서 가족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가족 경영하면 망한다. 이거랑 똑같은 말이라는 거죠. 제가 볼 때에는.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광주 신실한교회 성도들과 그리고 현월TV 파수꾼 동지들. 저는 사실은 그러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생리적 가족관계를 제 스스로는 한참 전부터 내려놨어요. 그렇게 목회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렇게 안 할지라도 양들이 그런 생각과 그런 것들로 채워져 있지 않더라도요. 계속 변화되고 있다고 봅니다만 진짜 더뎌요. 제가 시즌2가 시작되기 전에 가족관계에 매여 이곳에 있는 분들은 나가달라고 제가 이야기까지 했어요. 여기 이사 오기 전 2023년 6월에. 그러나 안 나가고 지금 여기 있습니다. <laughs> 나와 피 한 방울 안 섞인 이들 진짜 귀하죠. 개인적으로 귀하며 소중합니다. 왜? 지난번 파수꾼의 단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힘들게 정착이 하고 진짜 힘들게 사람 힘들게 하고 정착 안 되었던 사람들은 2019년을 끝으로 다 자기 발로 나갔어요. 그리고 소수지만 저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지체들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 울타리에 남겨두셨다면 이 울타리를 벗어나지 않는 한 제가 돌봐야죠. 자신의 의지로 온 거라면 자신의 의지로 나갈 겁니다. 제가 목사님들 만나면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요즘 뭐 만나지도 않지만 공통적으로 하는 말 해왔던 거. 자기 의지로 온 사람 자기 발로 나가더라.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그 인도하심 가운데 들어왔다면 절대 안 나갑니다. 심지어 이 울타리에 들어온 것도 아니고요. 간접적이잖아요. 사실 현월TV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이 현월TV에 들어오신 분들 중에도 직접 목회를 받는 게 아닌데도 안 맞으니까 나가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놀라운 일이지만 사실이에요. 방송이라는 그러잖아요. 그냥 보고 싶으면 보고 안 보고 싶으면 안 보면 되는 건데. 울타리 안에 있는 양들의 상황, 상태를 좀 보면 참 오랜 기간 목회가 일천합니다만 그래도 11년 동안 제가 목회를 하면서, 그리고 제네바 학당부터 하면 상당히 오래됐어요. 저도 제네바 학당부터 시작을 소급해서 적용을 2009년부터니까, 물론 이제 교회 설립은 2014년도라고 하더라도 답답하고 힘들고 괴로운 것도 사실이고, 그래도 인내합니다. 이 울타리 안에 있으므로 지켜야 될 양이니까요. <clears throat> 이 목사가 뭐 때문에 이 고생을 하고 이 길로 들어섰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지, 무의미하게 만들지 않게 만드는 건 바로 울타리 안에 있는 분들이고, 또 앞으로 울타리 안에 들어올 이들이고, 미래적으로 또 현월TV로 함께 하시는 분들, 그것이 되면 하나님은 이 울타리 안에서 또는 밖으로부터 온전한 가정, 그리고 하나 될 지체들 세우시거나 보내시고 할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 저는 여기서 죽기로 각오한 자입니다. 응? 제가 목회 은퇴해도 광주 신실한 교회에서 봉사할 거예요. 만약에 그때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그 사역들을 수행하신다고 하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같이 살고 같이 죽자고 제가 늘 말하는 겁니다. 더없이 소중한 관계로 서로 존중하고 아끼고 사랑하고 돌보고 감싸고 이해하고 덮어주고 꾸짖고 또는 책망하고 위로하고 권면하고요. 같이 사는 가족관계 특징이 뭡니까? 별의별 상처 주는 말을 막 하기도 하고 쌍욕도 하고 <laughs> 악도가 말하고 심지어 막 성질나면 저주도 하고 <laughs> 그런데도 가족은 어때요? 유지가 되잖아요. 전체를 소급해서 적용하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말은 하늘가족이라고 하면서 조금 자기 기분 나쁘면 정색하고 토라지고 삐치고 안 좋은 가정 갖고 좀 불쾌해하고 마음에 담아두고 기회가 생기면 표출을 하거나 또는 교회를 나가든 간에 또는 벽을 두고 담을 쌓고 못된 버릇 못 버리고 지멋대로 지고집대로 신앙생활하는 <laughs> 그런 모습을 보면 가끔가다 이 교회는 생명으로 연합된 게 아니고 진짜 그냥 주일에 출석해서 종교적 필요를 채우기 위해 활동한 곳인가 싶을 때가 있었지요. 과거형으로 말할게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 그냥 내 생활, 내 인생에서 한 부분일 뿐인 것은 아닌가? 그게 아니면 우리는 이 소중한 생명의 장에서 한 몸에 붙은 지체로 진짜로 그런 모습 절대 보이면 안 되겠죠. 방송에서 전하는 내용입니다만 어찌되었든 우리 현월TV 파수꾼 동지들도 이 부분을 놓고 여러분 기도를 바랍니다. 이 채널이 유지되려면요. 이 채널이 유지되려면 곧 죽어도 이 본진 울타리가 잘 돼야 돼요. 제가 주일마다 말씀 전하고 가르치고 또 가르치는 광주 신실한교회 성도들이 제 소망입니다. 제 사는 이유예요.
채널 통해서도 많은 귀한 분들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본진입니다. 본진의 평안으로 인해서. <laughs> 그러니까 본진에서의 어떤 기류가 있으면 어떤 외부에 계신 분들은 이 울타리 안에 있는 게 아니니까 강 건너 불구경이니까 그렇게 하는 것 아닌가 이런 분위기도 있었어요. 사실 여기 안에. 그러니까 뭔 발치에서 그저 필요한 것을 취하고 서로 간에 주고받는 것이 존재하니까 유지되는 사이가 아닌가. 그러니까 제가 단 한 사람을 관계해도 의미 있게 교제하고 싶어서 구독자하고 그동안 연락도 하고 그간이요. 그리고 저를 만나러 오시는 분도 있고 제가 가기도 하고 했던 거예요. 한시적이지만. 그럼에도 본진이 일단 잘 되어야 울타리 밖에 멀티 지역도 유익합니다. <laughs> 저는 참 인기 없는 목사잖아요. 진짜로. 안팎으로 인기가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저에겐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모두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곳으로 이사하기 전 2022년에 제가 본교회 성도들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크게 미련이 없으면 지금 그만하게 좀 해달라고. 사실 진심을 좀 많이 담아서 한 말이거든요. 농이 섞였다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는데 나이가 더 들기 전에 나도 목회가 아닌 다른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될 것 아니냐. 그런데 40대 중반을 넘긴 지금 이제 딱히 운전을 비롯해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적어졌어요. 이제. <laughs> 응? 뭐든 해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지금도 사실 일을 해야 되나 지금 그런 엄청 좀 굴뚝 같거든요. 지금 너무 좀 그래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어요. 요즘은 진짜 일을 해야 되나. 식구 건사하고 제 몫을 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니까 제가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요즘도 그렇고 요즘 일을 해야 된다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두게 안 하셨잖아요. 그때 2022년에. 그리고 여기까지 왔어요. 제 채널도 그래서 건사가 됐고요. 정말 몇 분 안 되지만 수요가 있으면 공급합니다. <laughs> 근데 진짜 힘은 안 나요. 솔직히 말하면. 원리 원칙 세워서 채널 운영하니까 당연하죠. 항상 똑같잖아요. 진짜 크게 변화 없이. 여러분을 제가 책임져 줬으니까 여러분이 저를 책임져야죠. 그러면 여러 측면에서. 그러니까 근원적인 것으로 인해 목사가 괴로운 일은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교회를 기준으로 이야기하면 아, 이 사람은 진짜 교회에 마음이 없구나. 아, 이 사람은 정말 마음이 콩밭에 있구나. 이런 생각이 안 들어야 되잖아요, 목사가. 그래서 항상 이것 때문에 제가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귀중히 보시는 너무나도 소중한 주님의 양들이시요. 그리고 윤목사의 양무리들이시요. 전 여러분 이제 소망이고 삶의 이유입니다.
조금은 더 저를 존중하고 같은 마음이 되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다른 관계적 측면을 다 버려주세요. 제가 목사 내려놓기 전에는 목사인 제게 여러분이 유익을 얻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제가 목사 내려놓으면 그때는 울타리 안에 있든 밖에 있든 동지로서 형님, 동생, 누나, 오빠 칭하며 그래 편하게 지냅시다. <laughs> 저는 저같이 목회할 사람이 주변에 없을 것 같아서 목사가 된 사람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목사님 찾으면 거기 가요. 안 그러면 괜히 땀만 먹지 말고 나가봤자 개고생이니까 그냥 저와 이대로 쭉 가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괜찮아요. 진짜로. 함께 갑시다. 현월TV의 마음을 함께하는 우리 보편교회 동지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지금 여러분들 마음에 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현월TV 본진 광주 신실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외부라고 할지라도 협력할 것, 동역할 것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좀 해주세요. 진짜. 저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여러분에게 이런저런 기도 요청도 하고 부탁도 하고 가끔가다 하소연도 하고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런 말을 해요. 진짜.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나중에 이 방송이 그쳐진다고 해도 우리가 같은 신앙 안에서 동지로 이 험악한 시대의 파고를 홀로서기가 아니라 함께 이겨나가기 위해서 그게 적은 숫자라 하더라도 진짜 힘이 된다니까요. 그게. 교회 다닌다고 해서 말 다 통하던가요, 여러분? 아니라는 거 아시잖아요. 진짜. 그러니까 진짜 이게 중요한 만남이라 이 말입니다. 시절은 그야말로 허성하지만 주 안에서는 역시나 좋은 나날들을 보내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파수꾼 동지들이시여, 한 주간도 참으로 애쓰셨습니다. 지금까지 금요특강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참 애쓰셨고 감사드립니다.